이런 거짓말을 왜 할까요? 자, 일 위 볼게요. 일 위. 가끔 건너뛰었어요.
이겁니다.
컨디션 보면서 마음대로 복용한 거다.
아니, 약을 여덟 개를 먹다 보니까 이제 컨디션 어떤 날은 운동 좀 많이 하고 그런 날은 조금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줄여도 될 것 같아요.
어. 저도 지금 목 디스크 때문에 지금 신경통약을 먹는데 좀 괜찮은 날은 안 먹어요.
그쵸?
맞아.
괜찮아.
그럼 또 다시 막 다시 올라와요.
괜찮아. 음.
어.
제 경험에 따르면 한두 번 빼먹었어요는 일주일에 절반만 먹은 거예요. 당뇨병 환자가 약을 팔십 퍼센트 이상 먹었을 때 안 먹은 사람은 그런 사람에 비해서 사망률이 사십오 퍼센트나 높다고 그랬잖아요.
아주 높아집니다.
세상에.
그러니까 약을 잘 드시는 거는 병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자기한테 아무런 증상이 없어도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맞습니다. 거짓말하면 안 되죠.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가 약복용 거짓말 베스트 쓰리에 대해 알아봤으니까 이제는 가장 많이 하는 약복용질문 베스트 쓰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
아,
깜빡했는데 먹어요, 말아요?
아, 저거 맞아.
많이 하죠.
아, 특히 호르몬제 같은 거.
예.
맞아요.
맞아요.
이제 꼭 먹지 말아야 되는 건 당뇨약이에요.
어.
당뇨약 같은 경우에는 어, 저혈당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확실치 않으면 하루를 건너는 게 낫고요.
아.
네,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약은 용량이 아주 고용량이 아니라면 어, 하루 정도는 한 번 더 먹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네.
이 위 보겠습니다. 다른 약과 같이 먹어도 되나요?
아, 맞아. 저거 궁금해.
음. 진짜 이거 궁금할 때 많아요.
약의 종류에 따라서 다릅니다. 어떤 약을 드시냐에 따라서 같이 드셔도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스스로 판단할 수 없으니까 반드시 전문가에게 물어보셔야 되는데요. 그래서 다른 새로운 약을 처방받으러 가실 때에는 내가 기존에 먹고 있는 약들은 반드시 그 약의 이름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사진을 찍어 놓으셔도 좋고요. 그리고 임의로 약을 드실 때 뭐 진통제라든지 감기약 드실 때 내가 계속 먹고 있던 만성 질환 약을 임의로 끊어버리시는 경우가 있어요. 같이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셔서 절대로 그러시면 안 되고 약을 함께 드실 때는 반드시 담당 의사 선생님, 약사 선생님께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